안녕하세요, 팜구입니다. 오늘 나비난초 입고됐습니다. 호접란이 보통 나비 호자 써서 호접란인데 이번에는 국내에서 자생하는 진짜 나비난초 가져와 봤습니다. 국내 야생란이고요. 야생에서 자라는 나비난초입니다. 어떻게 꽃 모양이 나비를 좀 닮았나요? 호접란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알바도 있고 꽃 모양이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고 야생란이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도 노지 활동을 하는 그런 야생난초입니다. 얘들은 꽃을 한번 보시고 나중에 겨울에는 월동을 하고, 할, 하기 위해서 잎이 져버립니다. 잎이 지면은 그때 구근을 수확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대로 두시고 뭐 하셔도 내년에 꽃을 볼 수 있는 나비난초입니다. 신기하죠? 국내 중부지방에서 사는 자생하는 나비난초입니다. 얘들이 보통 절벽 이런 데서 삽니다. 절벽에서 물은 잘 빠지면서 축축한 느낌의 공중습도는 있는 그런 곳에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재를 이렇게 했고, 보통 이 밑에 수반을 받쳐서 수분을 어 좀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수반을 놓기도 합니다. 꽃이 핀 지는 사실 좀 됐습니다. 하지만 종자 자체가 귀하고 예쁘기 때문에 한번 판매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꽃이 오래 가기로 유명한 난초입니다. 보통 한 달 넘게 가는데 지금 이 꽃들이 핀 게 이 주가 넘었어요. 꽃을 완전 길게 보실 수 있는 난초입니다. 하지만 핀 지 조금 됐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얘들은 구근식물, 저도 구근 한번 캐보려고 아주 소량만 가져와 봤습니다. 네, 예쁘죠? 지금도 물이 뚝뚝 떨어지네요. 축축한 상태에서 키우면 좋은 나비난초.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칠 번하고 팔 번은 비슷하게 생겼고 나머지는 다 다르네요. 저도 난초 농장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난초들 최대한 가져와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해오라비 난초, 이제 야생란 하시는 분이 해오라비 난초도 많이 키우시는데 그것도 한번 좋은 기회에 가져와 보겠습니다. 해오라비 난초도 굉장히 예쁩니다. 예, 오늘은 나비난초 소개시켜 드렸고요. 얘가 시중에서 나오고 있는 나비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얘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난초과가 아닙니다. 백합과고 나비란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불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상품이 진짜 나비 난초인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쟤들은 진짜 난초과니까 난초 좋아하시는 분들 하나씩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비 난초 개당 가격이 만 칠천 원입니다. 네, 방금 보여드린 게 나비란이라고 불리는 애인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난초들이 진짜 나비 난초입니다. 이름 자체가 나비 난초 이렇게 불리기 때문에 국내에서 자생하는 진짜 나비 난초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